법률사무소 보장 감사합니다. 종신보험에 있어서 이제 불완전 판매가 많은 경우는 이제 모집인이 저축성 보험이라고 속였기 때문에 상품 설명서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상품 설명서를 보여주고 뭐 자세히 설명이 아니고 제일 마지막에 이제 더쓰기 부분하고 원금 손실 난다, 뭐 중도해지하면 원금 손실 날 수 있다, 이거는 뭐 보장성 보험이고 저축성 보험 지원하지 않다, 뭐 이런 내용의 마지막 자필 더쓰기 부분이 있습니다. 더쓰기 부분하고 자필 서명 부분인데 더쓰기 부분은 놔두고 자필 서명만 받아갑니다. 나중에 이제 민원을 제기하면 상품 설명서 1페이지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 본 상품은 저축성 보험으로 저축이나 연금과 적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볼드체로 굵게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서명 자필성이 맞다면 유죄가 무단 대필이 아닌 이상 이런 게 민원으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아주 낮다는 거죠. 그래서 상품 설명서 가지고 보험 모집인이 장난을 많이 치니까 이런 부분을 특히 유념하셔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